부처님도 화낸다는 대한민국 교통체증구간 베스트 1. 성남 제1로 중앙시장 사거리에서 수성교앞 구간. 쉽게 말해서 모란역에서 서현역까지라는데 여기가 바로 평균 통행속도가 시속 10.8km. 진짜 그렇게 멀지 않은 구간이야. 아무튼 여기가 경기도 내에서 가장 느린 구간이라고 하네. 자, 여러분의 상황을 가정하겠습니다. 30분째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저기서 1km 부분부터 열심히 우측 차선을 막 기다려가지고 꼬물꼬물 막 다 기다리면서 왔는데, 자, 와, 그냥 이분은 깜빡이도 없이 그냥 나 지금 30분 기다렸는데 1km 전에서 기다렸는데 바로 그냥 들어와 버리기. 새치기 너무 좋아요. 당하면 기분 좋아요. 고마워요. 가뜩이나 혈압 낮았는데 여러분 저혈압이기 때문에 오늘도 감사하게도 혈압이 5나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베스트 2. 서운 JC에서 중동 IC 구간 일산 방면 평균 속도 시속 45.4km. 그러니까 임학역에서 상동역 방향까지가 엄청난 교통체증 구간 베스트 두 번째다. 여러분의 두 번째 상황 가정하겠습니다. 평화롭게 아이랑 와이프랑 주말에 딱 밥 맛있게 먹고 이제 나와서 카페 같은 거 가는 거야. 딱 내가 운전해가지고 뒤에 애들하고 와이프 태워가지고 이제 가는데 칼치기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빵! 아, 이거 보고도 화 안 냈다. 화 낼 수가 없지 저거는. 이 상태에서 화를 어떻게 내. 베스트 3. 분당 수서로에서 수내사거리 구간, 즉 용인 방면으로 평균 속도가 시속 23.4km. 여기가 지금 지도상으로 봐도 아, 이거 진짜 엄청 가깝게 보여. 분당에서 최악의 거리, 수내사거리에서 백현사거리. 여기는 진짜 인정입니다. 인정. 여러분의 저혈압을 치료할 수 있는 세 번째 상황 가정하겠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막혀가지고 똥 마려 죽겠는데 갑자기 지금 주유소 찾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앞에서 깐죽깐죽대게 갑자기 내려가지고 춤추고 이러면 어떡해요? 교통 더 마렵죠? 지금 참아야 될 거 아니야. 참으려면 괄약근 조여야 되니까 혈압 조금 더 올랐습니다. 예, 이렇게 또 치료 괄약근 조임으로 조금 더 올랐습니다. 베스트 4. 와, 여기는 어디야? 부천 IC에서 산업길 사거리 구간이라고 해서 부천에서 판교 오는 길, 사실 지하철 타고 오기도 힘들고 차 타고 와도 더 힘든데 차 타고 온다. 그때 국도 39호선 부천 IC를 타고 산업길 사거리 구간으로 왔다. 그러면 안상 방향으로 평균 속도 시속 11.9km다. 여러분의 네 번째 상황을 가정하겠습니다. 평화롭게 딱 직진하면서 가고 있는데, 와, 이렇게 <laughs> 평화롭게 딱 가고 있는데 노깜빡이로 그냥 급좌회전. 이건 뭐 그냥 긴급, 그 드라마에서 보면 긴급으로 연인이 뭐 갑자기 위기에 처했거나 그런 연락 받았을 때 그냥 갑자기 그냥 눈깜빡이로 돌려버리는 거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이해하세요. 모쏠님들이기 때문에 혈압 더 올려주셨습니다. 정상 혈압까지 한 단계 더, 마지막 한 단계 남았으니까. 마지막 5. 선릉로 복정고압에서 복정역 구간. 일단 한정거장 구간인데 성남 방면으로 갈 때 평균 속도가 시속 13.1km다. 자, 마지막 혈압 올려주는 사례. 이거는 나도 봤는데 장난 아니야. 어? 나도 내가 어디로 갈지 몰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리가리. <laughs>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평화롭게. <laughs> 왼쪽은 아니야, 오른쪽이야. <laughs> 이렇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제 모두 정상혈압 되셨죠? 자, 그러면 다음에 보자고. 안녕.